안녕하세요. 소향수제화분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설 명절 연휴가 시작되었어요. 어, 새해에는 어, 하시고자 하시는 소망하는 모든 일들이 다 잘 이루시도록 어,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해 드릴게요. 음, 오늘은 체리 채색하는 영상 올려드릴 거고요. 굉장히 간단하고 빨라요. 그러니까 어, 지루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어, 체리를 그동안 채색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시, 어, 요청해 주시기도 했고요. 채색 영상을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옆에 보시면 제가 조그만한 요거 보이시죠? 음, 종이 접시에다가 제가 물감을 덜어서 쓰는 거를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어, 이렇게 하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어, 이렇게 하긴 하는데, 이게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영상 찍을 때 이 기물이 좀 작아야 어, 팔레트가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큰 거 할 때는 팔레트가 안 보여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일단 그 첫 단계로 해서 팔레트를 보여달라고 하셔서 물감에 물을 어떻게 섞는지, 물을 섞는지 이걸 보여달라 하셔서 제가 지금 일단 작은 기밀로, 어, 작은 화분으로 해서 시작을 해 봤어요. 음, 일단 꽃부터 칠해 볼게요. 꽃은 어, 이렇게 핑크색 연하게 들어갈 거고요. 중간색으로 어, 빨간색의 물을 연하게 타서 들어갈 거예요. 자, 지금 요게 제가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앞부분 뭐 물감을 많이 섞어서 어, 덜어내는 이런 모습들은 제가 다 생략을 했고요. 어, 최대한 이 도자기 물감은 어, 돌가루가 들어있어서 무겁기 때문에 가라앉거든요. 최대한 많이 섞어 주셔야 돼요. 위아래로 뒤집어서 맨 밑바닥까지 해서 잘 뒤집어서. 자, 중간색으로 이번에는 빨간색에 물을 많이 섞어서 이렇게 가운데 꽃술 있는 부분만 칠해 줄게요. 꽃잎 겹쳐지는 부분하고 꽃잎 안쪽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핑크색 느낌이 나도록, 불에 구워 나오면 빨갛다기보단 약간 핑크색, 진한 핑크색 느낌이 날 정도로만 이렇게 물을 많이 섞어서, 자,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칠해 주고요. 어, 꽃수술은 조금 마른 다음에 칠해 줄게요.
음. 자, 이렇게 꽃을 중간에 중간색 칠해주고 꽃을 칠하고, 어, 꽃 부분은 마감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파리 부분, 자, 지금 보이시면, 보시면은 여기 다크 그린하고 옐로우를 섞어서 지금, 어, 올리브 그린 같은, 어, 그런 연두빛 색깔을 칠하고 있어요. 자, 잎 색깔의 밝은 부분은 지금, 어, 다크 그린과 옐로우를 섞어서 연두색을 만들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중간색으로는 다크 그린에 물을 많이 섞어서 그린 느낌이 나도록 칠해 줄 거예요. 근데 그 불에 구웠을 때는 이 초록색이, 음, 굉장히 어둡고 탁하고 막 그런, 어, 약간 국방색이 들어간 그런, 음, 초록색이 될 거예요. 그랬다 보니까 이제 청록색이 조금 들어가야 예쁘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단계는 또 파란색을 섞어서 칠해 줄 거예요. 자, 지금 요게 지금 보이세요? 지금 녹색에 다크 그린에 물을 많이 섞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 어, 제 앞에 보면은 휴지가 놓여 있죠. 휴지에다가 한번, 어, 붓 끝에 모여있는 많은 양의 물을 한번 덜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색깔이 어느 정도 묻어나오는지도 확인해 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휴지에 닦아주는 거는요. 자, 지금 중간색으로 다크 그린에 물을 많이 섞어서 지금 이렇게 넣어주고 있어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딱 적당한데 이게 만약에 불에 구워 나오면 색깔이 굉장히 어두워지기 때문에 음, 제가 물을 많이 섞었어요. 이게 마르면 조금 더 뿌얘지는데, 어, 지금 상황에서는 요 정도가 지금 그린이 적당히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불에 구워 나오면 이 색깔이 조금 나, 어, 안 이쁘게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파란색을 섞어서 조금 더 청록색이 되도록 만들어 줄게요. 자, 사이사이도 이렇게 칠해 줄 거고, 자, 지금 파란색 보이시죠? 미디움 블루 파란색을 섞어서 초록색하고 섞으니까 청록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어두운 부분을 좀 칠해 줄 거고요. 그리고 잎사귀 중간에 어두운 부분 이런 것도 칠해 줄게요. 자, 이렇게 조금씩 들어가죠. 자, 이렇게 청록색이 들어가야 불에 구웠을 때 약간 그린빛이 돌아요. 안 그러면 약간, 음, 황토색에 가까운 죽은 국방색 같은 색깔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색깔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청록색 빛이 나와요.
자, 이렇게. 그리고 요번엔 빨간색 레드를 섞어서 조금 더 어두운 그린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 다크 그린에 레드를 섞어서, 어, 약간 자, 올리브 그린색의 어두운 색깔 같은 느낌이 나죠. 제일 어두운 부분 되는 부분, 자, 부분 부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음, 나뭇잎도 겹쳐지는 부분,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간 부분, 뭐 그림자 부분, 이런 거 생각해서 조금씩 진한 부분을 조금씩 넣어줍니다. 이게 레드가 들어가면 그린하고 잘 맞아서 불에 구웠을 때 조금 깊은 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많이 섞어서 써요. 어, 물론 블랙하고 섞어서 바로 쨍하게 검은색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음, 저는 그냥 이런 느낌이 좋아서 그렇게 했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수술, 꽃 가운데 부분이 말라서 수술 부분을 칠해 줄 건데요. 레드에 블랙을 섞어서, 어, 붉은색 또는 갈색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가운데 꽃 수술을 그려주고 있어요. 자, 수술이 들어가니까 조금 더 꽃이, 어, 살죠. 자, 이렇게 중심 부분에다가 꽃술을 그리고요. 음, 오늘은 굉장히, 어, 단촐해서 빨라서 좋죠. 음, 근데 체리가 굉장히 많이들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눈에 확 띄어서 예쁘긴 한데 하고 싶어 하시긴 하는데 좀 어렵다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 초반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건 영상을, 아, 영상이 아니고 제가, 어, 채색했던, 음, 것을 사진을 스냅 사진을 찍어 놨던 것을 제가 영상화 시켜서 그냥, 어, 이렇게 커트가 넘어가는 영상을 제가 올린 게 있어요. 이제 그거 보시고, 어, 실제로 이제 칠하는 거를 직접 보고 싶다 하셔서 제가 요번에 준비하게 되었어요. 자, 체리는 밝은 부분은, 음, 저는 지금 주황색으로 썼어요. 음, 빨강 레드에 물을 많이 섞어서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일단 저는 밝은색, 중간색, 어두운 색을 쓰거든요. 밝은 색으로 주황색에 물을 많이 섞어서, 자, 밝은 부분을 빼고 나머지 부분 칠해주고 있어요. 음, 체리는 동그란 열매이기 때문에 빛을 받으면, 어, 가장 빛이 많이 받는, 어, 밝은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그 밝은 부분 밑쪽에는 가장 어두운 어둠이 있어요. 그리고 그 맨 밑쪽으로 해서는 빛이 반사돼서 들어오는 반사광도 있을 거고요. 음, 근데, 어, 실제로 수채화에서는 반사광 부분을, 음, 빨강색의 반대색인 뭐 초록색 계열이나 연두색 아니면 파란색 계열을 섞어서 반사광 부분을 칠하기도 해요. 실제로는요. 근데, 어, 도자기 물감으로 해서 그렇게까지 표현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구워 보니까요. 그래서 저는 어두 반사광 부분을 비워놓고 그리고선 칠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두 번째는 어, 자, 주황색으로 해서 제일 밝은 색을 칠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중간색으로 빨간색에 물을 많이 섞어서 일단 어, 주황색과 어우러지도록 먼저 칠해 봅니다. 그리고 어, 중간색 중에서도 조금 더 진하게 칠한다 하면 레드를 칠할 거고요. 자, 하나하나 들어가는 단계를 보세요. 저는 한 번에 쨍하게 빨갛게 안 칠하고요. 밝은색, 중간색, 어두운 색을 이렇게 칠해주고 있어요. 단계별로 들어가야 붓자국도 많이 안 남을 뿐더러 불에 구웠을 때 이 붓자국이 다 깊이감이 돼서 음, 음영이 될 거예요. 그래서 불에 구워 나오면 굉장히 깊이감 있는 그림이 돼요. 자, 이렇게 레드에 물을 많이 섞어서 중간색 칠하고, 그 다음에 레드에 물을 많이 섞지 않고 거의 레드 색깔로 해서 중간색을 넣어 줄 거고요. 자, 이번에는 레드에 물을 거의 안 섞고 레드 위주로 해서 칠을 해주는데, 밝은색 부분을 뺀 나머지 부분을 칠할 건데 어, 맨 밑에 반사광 부분을 칠해주지 않을 거예요. 비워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입체감이 되도록 어, 빛이 반사돼서 들어오는 반사광을 신경 써 주셔서 칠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제일 밝은 부분 빼고 어두운 부분, 반사광 부분도 빼고 이렇게 칠을 해주고 있어요. 조금 더 어, 깊이감이 있어졌죠. 자, 한 번에 쨍하게 칠하는 것보다 이렇게 칠해주면 단계별로 들어가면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구워져서 나와요. 자, 이렇게만 칠해도 약간 체리 같죠? 레드에 물을 섞지 않고 거의 그대로 칠을 해주고 있어요. 중간색으로요. 이게 만약에 애초에 처음부터 빨간색으로만 진하게 칠했다면 아마 이런 입체감이 어 약간 살아있는 것 같은 이런 입체감이 안 느껴지실 거예요. 자, 빨간색은 불에 구웠을 때 잘 날아가는 색이 아니라서 음, 쨍하게 칠해도 음, 뭐 나름 체리 같아요. 근데 이제 그거는 판화 같이 찍혀진 그런 음, 느낌의 쨍한 거고, 요거는 제가 원하는 거는 입체감 있게 어, 깊이감 있는 채색을 원하는 거예요. 자, 요번에는 어두운 색깔 칠해 줄 건데요. 어, 레드에 블랙을 섞어서 음, 칠을 해 주는데 어, 블랙에 가깝기보다는 레드에 가까운 어, 그런 짙은 갈색으로 해서 지금 어두운 부분을 한 번 더 칠해주고 있어요. 여기서도 반사광 부분을 빼고 나머지 부분을 칠해주고 있어요. 밝은 하이라이트하고 반사광은 뺀 채로 음, 어두운 부분, 밝은 색 밑에 있는 부분이 제일 어둡거든요. 그거하고 이제 꼭지 부분하고 해서 이렇게 칠을 해주고 있어요.
자, 한 단계 한 단계 들어갈 때마다 깊이감이 달라지죠. 자, 이렇게 몇 번만 연습하시면 살아있는 체리를 그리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두운 색깔, 제일 어두운 색깔 들어갔고요. 어, 자, 그 다음에는 음, 꼭지 부분하고 제일 어두운 부분 칠할 건데요. 그거는 어, 블랙에 음, 가까운 그런 갈색으로 칠해 줄 거예요. 음, 레드에 블랙을 섞은 그 색깔에 블랙을 좀 더 진하게 칠해서 요 꼭지에 있는 부분, 들어간 온폭 들어간 부분하고 어두운 부분에서 이렇게 해주면 자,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음, 팔레트도 같이 준비해서 채색하는 거 보여드렸어요. 어때요? 훨씬 좋으신가요? 음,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열심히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소향수제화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어, 많은 답변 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